안녕하세요. ExcelSoCool 백팔십칠 번째 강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실수 안 하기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. 제 자료 다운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카페에 오시면 됩니다. 제가 할 작업은 파일 통합 또는 이제 데이터를 추출을 하는 겁니다. 자, 한번 데이터 추출을 위해서 기본 데이터를 다른 파일에서 한번 가지고 오겠습니다. 제가 할 작업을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제품명으로 나라별 판매 개수를 가지고 올 거예요. 다른 시트에 다 넣어놔야 되는데 이 데이터는 이 파일이 아닌 다른 파일에 있어서 제가 그 파일에서 가지고 올 겁니다. 네덜란드에 대한 값이 있는 파일이라서 자, 이 부분을 전체 복사를 하고요. 다시 원래의 파일로 돌아와서 컨트롤 V로 붙이겠습니다. 그런 다음 if error vlookup direct 함수 이용을 해서 값을 가지고 올게요. 어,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아까 가지고 온 데이터를 표로 만들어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. 백팔십오 강 참고하시면 하는 방법 나와 있어요. 자, 네덜란드 표 이름을 바꿔주고요. 다시 제품으로 와서 수식을 적용을 시켜주면 A는 이백육십삼, H는 이백오십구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실수를 했습니다. 뭐 제가 한 거죠. 어떤 실수냐면, 자, 필터된 파일을 복사해서 사용을 했어요. 필터된 값을 데이터를 복사를 해서 사용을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는 자, 에이에이치에프디만 있는 게 아니라요. 제품 E랑 제품 C도 있었습니다. 하지만 필터된 걸 가져왔기 때문에 제품 E와 제품 C의 값은 불러와지지를 않았습니다. 이렇게 하면 아무리 뭐 훌륭한 함수를 이용을 해서 작업을 했다고 하더라도 제대로 된 값이 나와지질 않죠. 로우 데이터 자체가 잘못되어 있으니까요. 이런 실수를 줄이는 방법으로는요. 자, 개, 총 개를 항상 체크해주면 조금 도움이 됩니다. 어떻게 체크? 말 그대로 총 개죠. 세어보는 거예요. 이거는 다 숫자니까요. 카운트로 해서 원하는 범위 맞는지 확인을 하고 한번 세어보세요. 자, 네 개가 나옵니다. 그리고 원래의 데이터가 있던 로우 데이터에서도 개로 한번 숫자 개수를 찾아보는 거예요. 자, 카운트를 찾고 카운트를 치고 이 아랫부분의 개수를 이렇게 센다면 얘는 육이었겠죠. 그래서 만약에 필터가 몇 개 되어 있는 상태여도 값은 똑같기 때문에 실수를 줄일 수 있었을까요? 어, 얘는 여섯 개인데 얘는 왜 네 개만 나오지? 라고 하면서 발견을 하셨을 테니까요. 두 번째 자주 하는 실수는요, 여러 시트가 있을 때입니다. 호주 데이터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. 호주 데이터 가지고 오려고 보니까 자, 호주 이, 호주 이렇게 두 개 있죠. 그런데 만약에 이 데이터를 열었을 때 제일 먼저 나오는 시트가 호주 이였다면 이 부분만 가지고 왔을 거예요. 하지만 실제 데이터는 다른 시트에 있었죠. 이런 실수 줄이려면 이 데이터를 가져오는 사람 또는 가지고 오는 뭐 폴더 뭐 이런 데서 어떤 게 맞는지 뭐 담당자가 있다면 담당자에게 또 뭐 컴퓨터로 뭔가 적용이 된다면 다시 한번 확인을 꼭 해봐야 됩니다. 시트가 몇 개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어떤 시트에 있는 데이터를 써야 되는지 정확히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고요. 자, 세 번째는 이런 경우입니다. 세 번째, 여기 보시면 자, 데이터가 이렇게 보인다고 할게요. 그러면 아, 이 부분이 데이터구나 생각을 하고요. 어떻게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 또 가지고 가겠죠. 그런데 조금 더 아래로 내려보면 다른 데이터도 숨어 있어요. 얘는 표로도 적용이 안 돼 있죠. 왜냐면 바로 옆에 있는 셀에 근접해서 붙어 있는 게 아니라 한 칸이 띄어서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얘는 표 자체로도 인식이 안 돼요. 그런데 가끔 가다가 받는 데이터에서 반, 간간히 이런 부분이 눈에 띌 겁니다. 빈칸이 있으면 우리는 걔를 빼놓고 하는 실수를 저지르게 됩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여기저기 뭐 줄여도 보고 없애도 보면서 데이터 내가 한 게 맞는지, 가지고 오는 데이터라고 해서 무조건 믿으면 안 되죠. 분명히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다시 담당자가 있다면 물어보고 담당자가 없다면 전체적으로 끝까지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죠. 뭐 컨트롤 화살표 아래 키를 눌러서 확인을 하는 수도 있고요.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. 그죠? 컨트롤 누르고 화살표 여기저기 누르면 가장 끝에 있는 데이터까지 가는 건 아시죠? 자, 그런 부분 이용해서 데이터의 끝이 어딘지 반드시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전체 개수를 세는 걸로 실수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